카오스 할 때 중요한 거는 처음에 하시는 분이면은 제발 요 민첩 캐릭이랑 그 다음에 지능 캐릭, 그 다음에 뭐 랜덤은 진짜 좀 안 하는 거를 추천드리고, 웬만하면은 흰 캐릭을 하시고요. 여기 힘의 영웅의 집에 있는 undead night elf 둘 다 있습니다. Undead night elf 둘 다 여기 힘의 영웅의 집이라는 게 있어요. 흰 캐릭 위주로 좀 해주시고 한 캐릭을 먼저 파는 게 좀 더 좋을 수 있고요. 그리고 좀 추천드리는 캐릭은 뭐 나이트 엘프는 뭐 스톤콜드나 그 다음에 갈리토스, 네, 캐로누프는 좀 mana가 많이 드니까 네, 한 요 두 정도 캐릭이 되겠고, 이제 언데드 진영에는 구르르, 그 다음에 백작, 그 다음에 뭐 뮤턴트, 요 정도 되겠네요. 네, 요 정도가 좀 하기 쉬운 캐릭이기 때문에, 근데 뮤턴트는 립이라서 조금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게 일단 사는 게 중요하니까 아이템은 여기에 방어 아이템에 있는 템을 먼저 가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자파에 보면은 생명의 구슬이라는 게 있어요. 초반에는 무조건적인 거의 생명의 구슬을 도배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항상 맵리를 하세요. 네, night elf undead 이렇게 맵리가 되거든요. 자, 이렇게 시야 고정을 치면은 멀어집니다. 자, 이렇게 가까웠던 화면이 시야 95 고정이라고 치면은 멀어집니다. 네, 이게 가장 최대한 멀리 멀리 늘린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라인전을 할 때는 항상 이렇게 막타를 좀 신경 써서, 네, 챙겨주는, 자, 요렇게, 네. 자, 요게 스킬이에요. 스킬. 자, 요렇게 막타를 좀 신경 써서 먹어주는 게 좋고요. 네, 막타를 좀 신경 써서 잘 먹어주시면서 플레이하면 <laughs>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웬만하면은 스킬 중에 요 스턴 캐릭이, 흰 캐릭은 스턴 캐릭이 거의 다 있습니다. 네, 여기 있는 스턴 스킬을 먼저 올려주셔가지고 스턴 아군 싸울 때 도움이 되는 이런 스킬을 찍어주시는 게 좀 더 좋겠죠. 그리고 뭐 얘는 뭐 요거 메가 X라고 이렇게 머리통 찍는 게 있거든요. 스턴이 굉장히 깁니다. 네, 이런 거 해주시면 될 것 같고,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 다음에 뭐 중요한 거는 또 2분 10초, 2분 10초, 2분 10초 여기에 creep이 나옵니다. 네, 여기에 이게 다 creep이거든요. 정글인데 요게 한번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맵에 나옵니다. 대칭적으로 여기, 그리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도 다 나옵니다. 그리고 3분 35초인가? 그때 되면은 또 여기에 또 하나가 나와요. 네, 여기에 또 하나가 나오고, 그러니까 이 주기를 좀 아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5분 되면은 여기 creep 요렇게 쫙 나오고, 4분 10초죠. 4분 20초. 그러니까 짝수일 때는 10초로 끊으시면 좋아요. 2분 10초, 4분 10초, 6분 10초, 8분 10초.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네, 요렇게 여기에서 creep이 나옵니다. 네, 이런 creep젠들 잘 시간 챙겨가지고 먹으시면 좋고요. 뭐 흰 캐릭이기 때문에 나무 플레이는 지금 굳이 할 필요 없고요. 나중에 네, 조금 더 이게 플레이가 흰 캐릭 할 때 좀 더 플레이가 괜찮다면은 이제 여기 나무 플레이, 그 소형 캐릭이 지는 캐릭은 거의 다네요. 다 소형 캐릭이기 때문에 나무 하나만 파도 이런 나무를 통과할 수 있는 그런 길이 나옵니다. 그런 나무 플레이 할 수 있는 운영을 그런 거는 옛날 그 나무길 검색하시면은 옛날 영상이랑 그런 나무길은 똑같기 때문에 옛날 거 보시면서 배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lol 하셨으니까 뭐 중요한 거는 똑같습니다. lol이랑 카오스랑 크게 다를 거는 없어요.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항상 맵리, 그러니까 아군들이 맵리, 그리고 정글러들이 이렇게 립을 돌아줄 때 적군이랑 싸울 거 아닙니까? 그때 합류를 얼만큼 센스 있게 잘 해주느냐, 그런 센스에서 이제 뭐랄까 플레이가 좌지우지 되기 때문에 그런 것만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anti dispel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뭐 anti dispel은 자 여기에 이동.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자, anti dispel은 뭐냐? 자, 여기에서 anti dispel은 그때 안다고 했는데, 자, 안티, 자, 여기에서 스턴을 던질 때 안티를 먹음으로써 마법 면역을 만들게 되는, 만약에 안티가 없다면은 야, 왜 안티 안 벗겨지냐 이거. 자, 안티가 없다면은 이렇게 스턴이 걸립니다. 스턴이 걸리면서 데미지를 입는데 안티를 쓰면은 네, 데미지를 안 입게 되죠. 그 차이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안티를 먹는다. 안티를 먹었으면은 방법이 없냐? 그것도 아닙니다. 자, 안티를 먹었지만, 자, 요렇게 안티를 먹었지만 이 연쇄 마법 해제 지팡이라는 요 dispel을 날려주시면은 스킬을 다시 쓸 수 있으니까 요거 anti dispel 타이밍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dispel은 여기 안티는 쿨이 16초가 있습니다. 아, 15초. 안티는 쿨이 15초가 있지만 dispel은 시간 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dispel은 최대한 충전을 많이 하고 빈 공간이 없도록 dispel 써주시는 게 좋고요. 뭐 한 번에 다 듣기 어렵죠 이거. 뭐 더 궁금한 거 있으면 지금 물어보시고요. 그러니까 뭐고, 저 lol에 아무무 있잖아요. 아무무. 그러니까 카오스 하다가 lol로 넘어간 분들 중에 뮤턴트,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 아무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정글이면서 뮤턴트랑 굉장히 그 플레이가 좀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정글이면서 뭐 스턴도 있고 뭐 아무튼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캐릭이랑 비슷합니다 지금. 뭐 립도 먼저 도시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지금 립을 잘 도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굳이 립보다는 라인 안전하게 라인 챙기는 게 좋을 것 같네요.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라인 캐릭 하면서 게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그런 거. 그리고 또 게임하면서 중요한 게 이 네 번째 있는 스킬이 궁극이거든요. 이 궁극 지금 뭐 바위 폭주 on 이렇게 궁극 체크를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되면은 뭐 바위 폭주 뭐 0시 1시, 네, 요렇게 요 쿨타임을 시간으로 체크합니다. lol과 다르게 여기는 카오스에는 숫자 그 시간이 숫자로 안 나오기 때문에 몇 시 시간으로 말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또 다시 on 되면은 바위 폭주 on 이렇게 채팅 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야지 이제 싸울 때 그 서로의 이제 아군 적편에 궁책을 해가면서 싸워야 되기 때문에 그렇겠죠. 뭐 질문 있으시면 해주시고요. 없으시면 게임 한 판 하도록 하죠.